알프스와 푸른 호수를 가진 그림 같은 마을 젤암제. 유람선을 타고 호수를 한 바퀴 돌며 절경을 감상하고 호숫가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자연에서 얻는 평안을 만끽합니다. 우리는 오스트리안 알프스 돌며 돌며 사흘살기를 짤츠부르크에서 시작하여 장트 볼프강, 그문덴, 할슈타트, 베르펜을 거쳐 이곳 첼암제에 도착했습니다. 첼암제는 오스트리아 연방철도 기차역이 있는 중소규모의 마을이며 중심가에는 각종 상점과 레스토랑이 줄지어 있습니다. 마을에서 호숫가로 나가기 위해서는 철길을 건너야 합니다. 먼저 첼암제를 전체적으로 둘러보기 위해 유람선 일주를 합니다. 배에 오르니 남쪽으로 눈 덮인 알프스의 풍경이 보입니다. 정상이 빙하로 덮인 키츠슈타인호른 산입니다. 저 산 정상부에 삼천이십구 미터 높이의 Top of 잘츠부르크 전망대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편에서 저곳에 올라갈 계획입니다. 호수의 동쪽편에는 집들이 호수의 바로 면에 있네요. 호수 위를 떠다니며 알프스와 조용한 전원마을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네요.
오늘은 구름이 많은 날씨이긴 하지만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A host of other hiking trails also awaits you at the park. Although the high altitude dominated the twenty-seven twenty-seven the hikers can enjoy lots of wayside stations with information boards, panoramic platforms, wooden statues and lots of waterfalls. And as far as tree fern for the entire family, there's nothing to compare with Schmideli's Wildlife and his exciting wayside station.
잔잔한 호수 위를 유유히 떠가는 기분, 마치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듯한 평온함이 느껴집니다.
The mountain range in the background is the so-called Steinerne Mauer, the Stone Conroe used to be owned by Hugo von Hofmannsthal, one of the
눈 덮인 알프스 산맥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어 어디를 봐도 한 폭의 그림 같은 장면이 연출됩니다.
as well as author of Eberlein. Nowadays, the castle houses a hotel and a gourmet restaurant.
유람선은 약 사십오 분 동안 호수를 일주하는데 천천히 둘러보며 젤암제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습니다.
창고를 시작한 누구의.
배는 이제 한 바퀴 돌아 젤암제 마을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마을 뒷산이 슈미텐 회의 산인데 저곳에서 합스부르크 제국 마지막 황제인 프란츠 요셉 일 세와 황후 엘리자베트가 하이킹을 즐겼다고 합니다.
The modest town of Celle slowly evolved into a convent known as The Romanesque church from that epoch is still well preserved, as is the Burgturm, also called the Kasperturm Tower. Until the year seventeen seventy, there were two churches in Zell.
앞에 이곳의 랜드마크인 그랜드 호텔이 보이네요.
The old pilgrimage church was to
유람선에서 내려 그랜드 호텔 앞에 철도 건널목을 건너 마을로 들어섭니다.
열심히 장사한다. Every guest is a special guest.
응? 스왈로프스키 매장이 보이고 오래된 건물들에 들어선 상점들과 식당, 카페가 유럽의 감성을 느끼게 해줍니다.
스와로프스키 매장입니다.
이 rock은 향수 빈.
퀼른 할 때 저렇게 오 나오고 있잖아.
이곳은 크지는 않지만 아기자기한 건물과 감성적인 거리가 매력적인 곳이네요. 산책을 하다가 카페에 들러 커피 한 잔을 즐기는 것도 여행의 묘미죠. 젤암제에서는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이 큰 매력입니다. 유람선을 타고 호수를 감상했다면 이제는 직접 걸으며 자연을 가까이에서 느껴볼 차례입니다. 우리는 그랜드 호텔에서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걸으려고 합니다. 길은 남쪽으로 갑니다. 이 길 이름이 엘리자벳 산책로인가 보네요. 오스트리아의 마지막 황후의 이름을 붙였군요. 호숫가에는 이렇게 걷기 좋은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이 호숫가를 도는 길을 파노라마 트레일이라고 부르는가 봅니다. 조용히 물소리를 들으며 걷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뒤돌아보니 출발했던 그랜드 호텔이 멀리 보이네요.
보호구역이라서 뭐
자연보호구역이라는 표지판이 서 있네요.
자연보호구역이구만 여기가.
와,
와.
이야. 눈 덮인 알프스를 배경으로 야생화가 만발한 들판. 그 사이로 흙길이 펼쳐져 절로 탄성이 나오는 풍경이네요. 이, 와, 이거 완전히, 야, 야생화들이 이렇게 만발했어.
와. 요, 요건 처음 본다, 요 분홍꽃은.
응. 와, 야, 너무너무 아름답다, 진짜.
물어봐, 안 물어봐도 되나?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야, 진짜 너무 부럽다.
이렇게 평화로운 마을길로 학교에서 돌아오는 학생들의 제잘거림이 흘러옵니다.
친구는 아니야.
애들 학교 갔다가 오나 봐. 호수의 남동쪽 풀밭에 캠핑장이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젤 호수의 동쪽을 따라가는 제우퍼 슈트라세입니다. 이쪽은 호숫가는 모두 사유지로 막혀있고 찻길을 따라가야 하므로 걷기에는 별로 좋지 않군요. 트레킹을 하려면 동쪽 호숫가는 빼는 게 좋겠습니다. 호수로 트인 곳이 있어 나가보니 건너편에 첼암제 마을이 보입니다.
이곳은 투머스바흐 마을입니다. 여기는 호수의 북동쪽 끝에 있는 빈디슐레헨 마을입니다. 꽤 큰 병원이 있네요. 여기 호수의 북쪽 끝에서 다시 호숫가 길로 접근하게 되네요. 잔잔한 물결소리와 새들의 지저귀임이 어우러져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기분입니다. 하얀 들꽃이 아주 상쾌하게 느껴지네요.
저녁 일곱 시인데도 아직 해가 좀 남아있고 건너편 산에는 무지개가 드리웠네요. 들꽃이 핀 흙길을 걸어 젤암제 마을에 도착합니다. 유람선 슈미텐 호가 여기에 정박해 있군요. 우리의 젤암제 여정도 여기에서 마무리합니다.